가기사는 증시각도기. 안녕하세요. 증시각도기 시청자 여러분, 투자자 여러분, 도기마을 여러분, 청취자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일월 십사일 금요일이더군요. 저는 수요일이나 목요일쯤 되는 줄 알았습니다. 계속 이렇게 집안에서 있다 보니까 어, 날짜 가는 줄을 몰라요. 어, 쳇바퀴 계속 먹고 자고 <laughs> 먹고 자고. 어, 어제 정말 많이 잤어요. 왜냐면 그저께 어, 뭐 카페도 잠깐 얘기를 드렸습니다만 제가 대규모 오랜만에 손절을 치면서 어, 그 긴장을 하면서 탁 장중 내내 장에 붙어 있었더니 오히려 병세가 조금 악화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리고 또 되게 졸리고 피곤한 거예요. 그래서 자, 몸이 원하는 대로, 처음으로 몸이 원하는 대로 나를 몸에 맡겼지. <laughs> 그래서 잠을 계속 잤더니 어, 확실히 이제 어제부터는 빠른 속도로 개선이 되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약간 폐라인의 문제라고 하던데 어, 기침이 조금 나고는 있어요. 근데 뭐 그거 외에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좋아지고 있고, 아, 내일부터는 몸을 추스릴, 추스릴 수 있는 본격적인 일을 해야 되겠다. 근데 벌써 금요일이야. 너무 빨리 한 주가 지나갔고요. 어우, 여러분 한 주간 어떠셨습니까? 특별히 미국 시장 투자하신 분들은 오늘 그 종가를 보면서 깜짝 놀라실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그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이게 뭐 재앙적 조정의 수준은 아닌 것 같고 너무 급하게 빨리 올랐어요. 그 하락 국면에서. 그래서 어, 그걸 반락한 것 같고, 제 개인적인 생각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전저점이 과연 깨질까 하는 생각이 들고 전저점 테스트를 하고 있다. 특별히 나스닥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고요. 전저점이 깨지지 않는다면 다행일 것이다 라고 보여주고, 어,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해는 작년장 같은 그런 똑같은 장을 기대하면 안 된다는 말씀 여러 차례 드렸습니다. 작년 에스앤피 기준으로 육, 이십육 퍼센트 올랐고요. 나스닥도 두, 그, 뭐, 그냥 두 자리가 아니고 이십 퍼센트대 상승인 건 이건 보통 장이 아니에요. 그리고 삼 개년 연속 그렇게 했다라는 건, 어, 정말 그 보기 어려운 장이거든요. 그러니까 마치 상승이 기정사실하고 상승이 상수처럼 생각되는데 세상에 그런 건 없어요. 그리고 영원히 자라는 나무는 없습니다. 주식시장에 있는 격언 중에 하나가 영원히 자라는 나무는 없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어, 올해는 작년보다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지금 어려움을 먼저 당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뒤집어 말아보면 아주 이번에 저점 공략을 잘하게 되면, 어, 괜찮은 가격에 좋은 주식들을 살 수도 있는 기회가 있을 수 있다. 그러나, 어, 어디가 저점인지는 사실 그건 누구도 모르니까 그런 고민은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너무 뻔한 말씀 드려서 너무 죄송한데, 자, 오늘 이렇게 왜 이렇게 빠졌느냐 한번 내용들을 살펴봐야 되겠죠. 어, 보다 현실화된 금리 인상 가이던스라고, 어, 한마디로 표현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 연준의 비둘기파 의원들이 모두 금리 인상 선언에 참전, 동참하였습니다. 그래서 덕분에 올해 금리 인상에 대한 가이던스가 세 번에서 네 번으로 지금 추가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분위기예요. 그래서 네 번까지 올라가게 되자 그리고 어떻게 돼? 네 번까지 올라간다는 건 무슨 말입니까? 삼월 달에도 기준금리를 인상할 것이다 라는 것으로 가고 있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 가격적으로 주가가 부담을 느낀다라고 어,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밤, 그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면 실제로 그 오늘, 어, 장중에서 보면 모든 주식이 다 빠진 게 아니고요. 많이 오른 주식이 많이 빠졌습니다. 내용들이. 그래서 오른 업종들도 꽤 돼요. 필수 소비재, 여행 관련주들, 어, 이런 것들, 어, 소매 뭐 이런 쪽은 오히려 좀 강세를 나타냈고요. 기술주와 빅테크 그리고 반도체 주식들은 전반적으로 하락. 그래서 핀비즈 닷컴을 이렇게 펴보면 쫙 이렇게 대각선으로 잘라서 이 위는 다 약세고 이쪽 밑들은 뭐 대체적으로 오른 종목이 더 많은, 어, 그런 흐름들을, 음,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기술주들 중에서도 많이 오른 게 많이 빠지는 흐름들을 보여주었는데요. 마이크로테크놀로지, 엔비디아, 테슬라, 에이엠디 등이 눈에 띄는 하락세를 나타냈고요. 또 그 몇몇 기관들은 이제 빅테크들을 파는 기관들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블루웨일 그로스의 펀드 매니저 스티브 유이가 말한 바에 의하면 어 이제 인플레이션의 서사 때문에 소매업을 더욱 좋아하지 않게 되었고, 그래서 아마존을 보유하지 않는다라는 아마존에 대한 기관 매도의 뉴스가 하나 포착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빅테크를 파는 기관들도 일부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뭐 이 회사는 오히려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나 구글은 좋게 보더라고요. 왜냐하면, 음 이제 그 아마존의 에이더블유에스가 너무 경쟁이 격화되어서 그쪽보다는 성장성이 더 좋은 그 데이터 센터를 가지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을 우리는 갖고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그래서 어 그런 것들 겸해서 한번 기억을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역시나 기관들이 한쪽을 판다고 해도 계속 드러나는 대목 중에 하나 데이터 센터의 성장이나 이런 것들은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좋은 데이터 센터를 가진 회사들, 이쪽에 성장 동력을 가진 회사들은 이번에 많이 빠지게 되면 오히려 뭐 기회일 수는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채권은 그동안에 계속해서 약세를 보였다가 오늘 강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달러는 변동성이 그렇게 크진 않고요. 십 년물 국채금리는 일 점 칠 퍼센트 중반에서 일 점 칠 퍼센트 초반으로 떨어졌고요. 즉 가격 상승했고, 그 다음에 이 년물은 영 점 구 퍼센트대에서 일을 못 가고 오히려 영 점 팔구 퍼센트로 금리 하락했습니다. 삼십 년물도 이 점 일에서 이 점 공사삼 퍼센트로 하락을 했습니다. 최근에 급격하게 많이 금리가 올랐기 때문에 숨고르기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연중 네 번의 금리 인상이 이제 구체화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금리물은 여기서 대-, 다시 금리가 하향 안정돼서 채권값이 오르냐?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작년에도 계속 아, 좀 세게 말씀드렸어요. 저 제 개-, 개인적인 기준으로 세게 말씀드렸는데 채권 시장 굉장히 어렵다라는 말씀드렸고, 채권 투자는 안 된다는 톤으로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국내 채권까지도 안 된다라는 입장이고요. 미국은 더더욱 안 된다. 채권 펀드 투자하면 마이너스 기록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여전히, 어, 이렇게 금리가 많이 올라왔음에도 불구하고 채권 펀드, 특별히 미국 채권 투자는 조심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어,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음, 그 어제 보여, 인, 강세를 보였던 인플레이션 자산들은 어, 대체적으로 좀 숨고르기를 했습니다. 금일자 생산자 물가지수가 예상치 범위 안에서 올랐거든요. 사상 뭐 통계 작성 이후 사상 최고치긴 했지만 어, 예상치 수준에서, 어, 그 생산자 물가지수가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 인플레이션 그 자산들은 오늘은 숨고르기를 했습니다. 최근 며칠간 계속 올랐었는데요. 금값은 영 점 이팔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만 그래도 천팔백십 불대니까 그 예전보다는 조금 올라 있고요. 구리는 일 점 이 퍼센트 떨어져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구천구백 불 정도니까. 그다음 유가는 일 점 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음, 하나 그런데 그 비트코인은 아, 저점 그때 이제 제가 털린 그 레버리지 털렸다. 그러니까는 그 마진콜이 한번 나온 것 같다. 급락봉이 나오고 급등하는 걸 봐서는 이건 분명히 마진콜이 난 것 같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올랐는데 오르는 폭이 지금 한 삼 퍼센트 정도 오르다가 지금 다시 오히려 하락 반전했어요. 음, 별로 좋은 사인이 아닙니다. 반등폭이 너무 작았어요. 저점 신호가 나왔는데 반등이 이렇게 자꾸 다시 꼬꾸라지기 시작하면 여기서 바로 올리지 않으면 기술적인 차트 모양새는 상당히 좋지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 분명히 저점 신호가 나왔는데 반등이 크지 않고 다시 꼬꾸라지면 하락 추세에서 반등하다 다시 빠지는 거일 수가 있어서 어, 조금 모양새는 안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술적으로 보면 나스닥은 만 사천오백삼십 포인트 선을 지켜낼 건지 여부가 이번에 상당히 중요하다. 왜냐하면 장중으로 따지면은 이 만 사천오백삼십 선이 이번에 저점이었는데 대략 한 구 퍼센트 정도의 조정이었기 때문에 충분한 조정폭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거를 깨면 어, 생각보다 그 올해 상반기 일월달, 이월달에 우리가 기술주 조정을 가장 연중에 가장 세게 보는 순간이 대-, 펼쳐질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요조, 요 수준을 지키는 게 미국 시장에선 중요하고요. 아마 뭐 지킬 가능성이 조금 더 크지 않을까라고 보긴 하는데, 하나 우리가 제대로 잘 모르고 있는 것은 미국 투자에 있어서, 미국 기술주 투자에 있어서 레버리지 차입 수준이 어느 정도 되는지는 저희가 잘 모르기 때문에 차입 수준이 많을 경우에는 조금 문제가 될 수도 있다라는 점, 어, 그거는 어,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어, 그래서 그 앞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십일 년과는 다른 이십이 년이 될 가능성은 뭐 이미 펼쳐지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어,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브레이크가 그냥 잡히는 게 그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 브레이크를 여러 사람 잡고 있는데 앞서 모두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비둘기파들이 전부 매파로 바뀌었어요. 어, 그 라엘 브레이너드 연준 부의장으로 이제 지명되었던 분이 그 의회 증언이 있었죠. 어, 이분은 비둘기 중에 비둘기 아닙니까? 물론 이제 금융 은행 규제에 있어서는 상당히 매파적이지만 그 외 모든 것은 상당히 그 뭐야 비둘기적인데, 어, 뭐라고 얘기하셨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현재 연준의 가장 중요한 목표는, 목표는 물가를 이 퍼센트대로 회귀시키는 것. 지금 얼마? 어제 소비자 물가지수 칠 퍼센트. 자, 이걸 이 퍼센트로 회귀시켜야 된다고 했어요. 삼월 테이퍼링 종료 즉시 기준금리 인상이 가능하다. 오, 웬일이야. 자, 이 덕분에 오늘 이렇게 빠진 이후에 결정, 마-, 마지막 카운터프로라고 봐야 되겠죠. 근데 오늘 줄줄이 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지금 소개해드리겠지만, 어, 바쁘네요. 소개를 해드리려니까. 어, 브레이너드 연, 인플레이션 통제는 미 연준의 가장 중요한 임무다라는 얘기 해드렸고, 연준 정책이 인플레이션을 낮출 거라고 확신한다. 에프오엠씨가 올해 몇 차례 금리 인상 경로를 예상한 것을 봤을 것이다. 연준은 자산 매입이 종료되자마자 그것을 할 수 있는 위치에 있고, 어, 팬데믹에서, 팬데믹에서 경제를 돕기 위한 연준의 조치를 지지한다. 연준 정책이 인플레이션을 낮출 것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 퍼센트를 향해서 그냥 가자는 얘기를 계속 한 것이죠. 예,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패트릭 하커 필라델피아 연총재, 음, 이십삼 년의 투표권을 가지고 있는 매파 성향인데요. 이십이 년 기준금리 인상은 삼 회 인상이 적절해 보이나 인플레이션에 따라 추가 인상도 배제할 수 없다. 자, 이거 조금 이따 다시 말씀드리고, 중앙은행은 물가 상승 야기시키는 공급망 문제보다 수요 부분에 신경을 써야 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삼 회 인상을 지지하지만 사 회도 가능하다는 얘기를 하신 거고요. 그리고 이, 이 년간의 완화 정책 끝에 이천이십이 년에는 상당한 긴축을 기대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상당한 긴축. 세 번, 네 번이지. 예. 인플레이션이 연준의 장기 목표인 이 퍼센트보다 지속적으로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나고 있다. 그러니 금리 인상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고, 삼 회 일단 해보는데 아니면 네 번 바로 가. 그럼 무슨 말이에요? 삼월부터 해야 된다는 거지. 삼월부터 해야 네 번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삼월에 금리 인상이 이제 점점 더 기정사실로 다가오고 있는 거예요. 이제 시장이 그걸 인식하고 있는 것이죠. 찰스 에반스 시카고 연은 총재 이십삼 년도 투표권이 있고요. 어, 이분은 비둘기파입니다. 근데 현재 통화정책 스탠스는 중립에 가깝게 조정이 필요하다 그래서 중립에 가-, 지금 뭐야, 완화적이니까 너무 저쪽으로 가 있으니까 땡겨야 돼. 그러면 금리를 인상해야 된다는 얘기죠. 음, 그 연준의 구성원들은 연내 이 회에서 사 회 기준금리 인상이 매우 필요하다고 생각한다. 인플레이션이 너무 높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제 우리가 삼 회 정도 포커스를 맞추고 있었는데 이제 사 회로 그게 점이 방점이 넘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시장이 오늘 그거에 충격을 받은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토마스 바킨 리치먼드 연은 총재는 인플레이션이 계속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광범위한 상태를 보인다면 우리는 과거에 성공적으로 해왔던 것처럼 더 공격적으로 정, 정상화에 착수할 필요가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삼 자에서 사 자로 자꾸 넘어가는 거죠. 리차드 클라라다 연준 부의장, 이분이 이제 퇴임하신대요. 퇴임하기 전 마지막 보고서에서 미국의 인플레이션이 적절한 통화 정책으로 결국 대부분 일시적일 것으로 판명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셨고요. 그런 연준 관료들의 그 최근 그 전망에 의하면 이십이 년과 이십삼 년 인플레이션은 이 퍼센트를 적당히 초과할 것이다. 이분은 진짜 비둘기였잖아요. 예. 어, 이분, 이분이 적당히 초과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가셨습니다. 자, 생산자 물가지수, 근원 생산자 물가지수 전년 대비 팔 점 삼 퍼센트 상승, 근원 물가자 전월 대비 영 점 오 퍼센트 상승, 생산자 물가지수 근원 빼고 생산자 물가지수 구 점 칠 퍼센트 상승, 이천십 년 집계 이래 최고, 전월 대비는 영 점 이 퍼센트 상승. 그러니까 전월 대비나 이런 것들은 뭐 예상치 범위 내에서 있었기 때문에 오늘 인플레이션이 더 불붙지는 않았습니다만, 오늘의 하락은 연준 인사들이 줄줄이 사탕으로 비엔나 소세지처럼 줄줄줄줄줄 네 번, 네 번, 네 번, 네 번 뭐 이런 느낌을 주었기 때문에 시장에서 충격을 받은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주간 실업수당 청구자 수는 이만 삼천 명이 증가한 이십삼만 명을 기록을 했습니다. 기업 뉴스들 보면은 항공주들 전반적으로 뭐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사 분기 실적이 올라갔습니다. 델타항공 이 퍼센트 상승했고요. 오미크론은 거의 막바지다라는 언급을 어, 대표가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잉 칠삼칠 맥스가 중국에서 이제 다시 서비스를 개시해야 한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이 퍼센트대 상승했고요. 포드는 전기 픽업 트럭 에프 백오십 저기였겠죠? 에프 백오십 볼, 그 뭐야 이름이, 하여튼 에프 백오십 전기판, 어, 이거가, 어, 계속 그 수요를 늘리겠다 그러고 뭐 십오만 대 생산하겠다 그러고 막 이러다 보니까 주가가 올랐어요. 시가총액이 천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야, 누구는 일조 달러를 돌파했는데 천억 달러를 돌파했네요. 자, 버진 갤럭틱은 전환사채 발행 소식 무려 십구 퍼센트를 하락을 했습니다. 기술 임의 소비재, 헬스, 통신 관련주가 상당히 낙폭을 크게 키웠고요. 유틸리티, 필수 소비재, 산업 관련주는 올라서 다우는 별로 안 떨어졌고 나스닥은 많이 떨어지는 그런 흐름들 보여줬고요. 티에스엠씨가 올해 캐펙스를 작년보다 무려 삼십 퍼센트나 늘어 증가시킨 사백억 달러를 제시했습니다. 야, 사십팔조 원, 오십조 원 가까이 한 회사가 <laughs> 자, 대한민국이 세계적으로 굉장히 작지 않은 큰 나라인데 연간 그 지디 뭐야 예산안이 육백조 수준인데 한 회사의 캐펙스가 오십조 원 수준입니다. 엄청나죠? 이건 무슨 말입니까? 시스템 반도체 성장 속도가 어마무시하다는 것이고, 어, 티에스엠씨는 뭐예요? 그리고 대만은 뭐예요? 타도 삼성이지. 폭스콘 타도 삼성이야. 너무 싫어해. 쟤네들을 죽이고 우리가 다 먹고 싶어. 설비 증설 공격적으로 하죠. 삼성전자도 하니까 우리도 해야 되는 거야. 어, 그 이 어마어마한 수준을 했습니다. 그리고 티에스엠씨가 왜 강하냐라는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왜 원조집이에요. 파운드리 원조집이 티에스엠씨. 파운드리라는 걸 처음 시작한 애들이 얘기이기 때문에 칠십 년대부터 그게 당연히 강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뒤처진 뒤에 시작했으니까 따라잡으려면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는 건데 잘하고 있는 겁니다. 이 정도면 삼성전자나 이런 데는 상당히 잘하고 있는 것이고, 실제로 뭐 지금 미세공정은 삼성전자, 티에스엠씨 외에는 누구도 못하잖아요. 잘하고 있는 겁니다. 자, 오미크론 확장, 확산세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더블유에이치오 사무총장이 신규 확진 건수가 일주일 만에 천오백만 건으로 보고됐다. 이는 과소 계상된 것이다 라고까지 표현을 했고요. 어, 근데 너무 많기 때문에 공중보건체제에 부담을 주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수가 이전에 코로나 확진 건수가 급상승을 보였던 것처럼 그렇게 높지는 않고, 어, 델타에 비해 오미크론의 중증도가 낮다는 평가와 함께 백신 보급이 이루어진 것 때문에 그렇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지금 다, 어, 좀 경고는 했습니다. 너무 급증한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어, 바쁘니까 이게 이제 녹화를 하다 보니까 실방을 하면 굉장히 빨리 올라가는데 실방할 때보다 지금 더 빨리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리는 건데 이게 녹화다 보니까 좀 시간이 많이, 많이 걸립니다. 자, 오늘 여기서 요 정도로 정리하고요. 어, 또 오후에 줌을 통해서 여러분 만나뵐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